인천에서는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이어지면서 연일 100명이 넘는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 누적 감염자는 1만 명을 넘었는데요. 지난해 1월 인천에서 국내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1년 6개월 만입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남동구의 한 재래시장 수산업 매장에서 또 집단 감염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10일부터 5명의 확진자가 나온 이후 접촉자 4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아 현재까지 9명이 감염됐습니다. 주요 집단 감염과 관련해 추가 확진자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연수구 중고차 매매단지와 관련해 3명이 자가격리 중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85명으로 늘었습니다. 남동구 제조업 관련 확진자도 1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는 28명으로 늘었고, 남동구 노래방 관련 확진자도 1명이 늘어 현재까지 11명이 감염됐습니다. 남동구 외국인 지인 모임과 관련해서도 1명, 서구 음식점 집단 감염과 관련해서도 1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연일 100명이 넘는 신규 확진자가 나오면서 인천 지역 누적 확진자는 1,057명을 기록했습니다. 누적 확진자 1만 명을 돌파한 건 지난해 1월 인천에서 국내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1년 6개월 만입니다. 현재 중증환자 전담 치료병상 가동률은 63.5%로 그나마 여력이 있지만 준중환자 치료병상 가동률은 91.3%로 병상 부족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인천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